집합은 9 이하의 자연수고 P랑 QR. 근데 이거 왜 또 내 책만 안 나왔나? 아, 다 나왔구나. 자, 일단 P의 진리집합을 제가 한번 구해볼게. 저거 뭐 넘기시면 이렇게 될 겁니다. 이거 사이범위죠? 5, 2로 되죠? x-5, x 플러스 2. 자, 이 사이에 있는 모든 실수가 다 P의 진리집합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 QR의 진리집합을 각각 QR이라고 하자. 둘이 모두 참이다. P는 Q에 포함이 되고, 자, P이면 Q이다 참. 포함이 돼야 되고요. not P면 R이다가 모두 참. 자, 이걸 만족시키는 집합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래. 자, 지금 먼저 제가 이렇게 쓰긴 했는데 설명을 잘못했네. 전체 집합이 이거네. 9 이하의 자연수죠. 1, 2, 3, 4, 5밖에 없지 그럼. 조건 P는. 자, 이게 P가 되겠고, 그럼 not P면 이놈의 진리집합은 제가 바로 구해보면 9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를 제외한 나머지가 6, 7, 8, 9죠. 맞습니까? 자, 그럼 둘 다 만족시켜야 돼. P는 Q에 포함이 돼야 됩니다. 그럼 Q라는 집합은 뭘 반드시 원소로 가지고 있어야 돼? 1, 2, 3, 4, 5를 반드시 원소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이 전체 집합을 넘어갈 수는 없죠. 맞습니까? 이걸 만족시키는 집합 Q는 1, 2, 3, 4, 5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남은 원소가 6, 7, 8, 9인데 이 4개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니까 조건 만족시킨 애가 16개가 나올 테고, 그 다음에 P의 여집합은 R에 포함이 된대요. 그럼 R은 얘를 데리고 있어야 되니까 6, 7, 8, 9 데리고 있으면 되죠. 나머지 조건이 없으니까 1, 2, 3, 4, 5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그죠? 2의 5제곱개가 되겠지. 근데 순서상 QR을 물어봤으니까 이걸 만족시키는 16개 중에 하나 고르고 32개 중에 하나 골라서 순서쌍 작성하면 되지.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Q 자체가 16개란 얘기야. 그 중에 아무거나 하나 데려오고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R이 32개니까 그 중에 하나 아무거나 데려오면 되지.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조합의 개수는 16개 중에 하나 데려오고 32개 중에 하나 데려오면 되죠.
자, 512개 나오겠네요. 701번에. 자, 4번에 있죠.